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제대로 찾아봅시다.
네 인성은 어떡하지? 진짜. New Generation! 안녕하세요. 저희는 TRCNG의 팬 챔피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성이의 유토피아 같은 매력에 빠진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Baby, you are the ones, beautiful one. 지성이의 첫사랑 같은 반짝임에 빠진 김진아입니다.
저희 TRCNG는요, 2017년 10월10일 스펙트럼이란 곡으로 데뷔를 했고요. 지훈, 하영, 태선, 학민, 우엽, 지성, 현우, 시우, 호현, 강민으로 구성된 10인조 보이그룹입니다.
TRCNG를 향한 근거 없는 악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악플들을 다 부시러 왔습니다. 저희가 응원봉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콘 때 판매를 했던 응원봉인데요. 공식 응원봉은 안 나왔지만 소중한 친구입니다.
지성군한테 힐링 멘트를 써달라고 했어요. 너의 오늘 하루를 응원할게. 사랑해 진아야 라고 써줬습니다. 갑자기 눈물 나네.
질끔. <laughs> 행사에 가서 울프베이비 춤을 춰서 받은 사인 앨범입니다. 멤버 앞에서 췄어요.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 wolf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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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악플을 삼켜봐 톡으로 태어나게. TRCNG에 대한 악플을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난 또 NRG 컴백하는 줄 알았네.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저희가 태어나기도 전에 데뷔하시지 않으셨나요? 이름이 비슷한 건 맞는데 저희는 TRCNG라고
Teen Rising Champion in a New Generation의 약자로 새로운 시대에 떠오르는 10대들의 챔피언이 되겠다는 포부를 담고 있는 뜻이고요.
00년생, 01년생으로 이루어진 10인조 보이그룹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그룹은 TRCNG입니다. 팬덤명 왜 싸이 노래 따라해? <laughs>
팬덤명을 정하기 위해서 팬들한테 팬덤명 공모를 받았어요. 결국에 정해진 게 챔피언인데
안 그래도 저희 놀림 많이 받거든요. 이런 가사로 개사가 되더라고요. 챔피언 TR 빠순이 니가 <laughs> 이런 챔피언이 뜻이 있습니다. TRCNG를 챔피언으로 만들어주는 사람, TRCNG의 챔피언이라는 의미도 담아있는 소중한 단어입니다. 저희한테 소중한 뜻이니까 욕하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네 중에 반은 키 170도 안 되는데 난쟁이 그룹이야? 아니, 사진이 170도 안 돼 보이게 나왔네.
키 큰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태선이가 180이고요. 하영이가 182,
우엽이가 179, 시우가
178 정도? 데뷔 때는 좀 작았던 게 맞아요. 근데 지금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봤을 때 특히나 강민군이 엄청 성장을 했더라고요. 키가 제일 작았는데 지성군보다 컸더라고요.
프로필이 바뀌었습니다.
강 아무 고등학교 아무 반에 들어가서 사진 찍은 것 같은 비주얼. 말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저 나온 고등학교에 이런 애도 없었어요.
요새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
태선이는 눈도 크고 입도 크고 키도 커서
뱀파이어상이라 그래야 되나? 되게 잘생겼어요. 지성이가 약간
날렵하고 샤프하고 잘생김과 귀여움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맞아. 그냥 아무 고등학교 아무 반에 들어가서 사진 찍은 것 같은 비주얼은 아닙니다.
이런 애들 있으면 학교
매일 아침에 교문부터 존버한다.
등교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얘네 팬들 면담하고 싶다. 대체 얘네가 왜 좋은지. 저희를 굳이 면담하신다고요? 면담하시죠. 제 눈을 한번 봐보세요. 눈을 피하시네요.
스펙트럼, Wolf Baby, Missing 뮤비를 보고서 노래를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얘네가 왜 좋은지 아시게 될 겁니다. 욕하지 마시고요.
동땅.
지성, 여왕의 교실 땐 귀여웠는데 역변함. 역변이요?
제대로 찾아봅시다. 제대로.
아예 갓난 애기 때 여왕의 교실 나올 때 이게 데뷔 사진인데요. 이거는 미씽 활동 때 조금 얼굴이 더 또렷해졌다는 거 말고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지성이가 여왕의 교실 찍을 때가 14살 때였거든요. 애기 같고 볼살도 있고 그랬잖아요. 좀 컸으니까 젖살도 좀 빠지고 얼굴이 더 뚜렷해져가지고 오히려 잘생겨졌으면 더 잘생겨졌는데 어떻게 역변을 했다고.
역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귀여움에다가 잘생김까지 더해져가지고 프로 아이돌이 되었습니다. 강민, 걔 데뷔곡에서 분량 0초 나왔었잖아. 분량 0초요? 이건 아니에요. 그때는 약간의 변성기가 와가지고 파트가 좀 없었던 거거든요. 이번에 미씽에서는 소리를 막 지르는 부분도 있고
미씽에서 노래 최고예요. 강민군이 노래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커버 노래도 많이 올려주고 실력도 일취월장하고 있으니까 분량이 점점 늘어가는 강민군을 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파트가 없는 멤버라도 0초는 한 명도 없습니다. 허위 사실 유포하지 마세요. 학민아, 너 안 떠서 어떡하지? 아니, 네 인성은 어떡하지? 진짜 뭐지? <laughs> 진정성. 오, 이거 뭐야? 오, <laughs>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머리 얼 뻔했어.
TRCNG 공식 앱이 있어요. 거기서 댓글 타임이라는 걸 했거든요. 어떤 팬분이 사랑해서 어떡하지? 라고 제대로 써주셨는데 학민군이 좀 모르고 어떡하지야? 이라고 적어준 게 SNS를 타고 타고 들어가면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욕을 먹은 거예요. 학민군이 잘못 쓴 건 맞는데 이렇게까지 회자될 일인가?
1년째 끌고 가는 거면 학민이도 상처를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민이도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욕하지 말아주세요. 악플러, 네 인성은 어떡하지?
얘들아, 그냥 TS 샴푸 모델 해주고 다 탈퇴하자. 어차피 망했잖아.
아니, <laughs> TS 엔터테인먼트라서 모델 하라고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이 댓글은 관심으로 받아들이고 아이돌로서는 2살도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더 나아갈 행보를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TS 샴푸 모델로 한번 써주시길 바랍니다. 불러주세요.
꼭꼭 감아라 머리카락 빠질라.
<laughs>
저희가 TRCNG로 오행시를 만들어 왔습니다.
T, R, 알수록 더 매력 있습니다.
TRCNG는
C,
C보다 넓고 푸른 TRCNG의 가능성을 봐주세요. N,
N, 이제부터 TRCNG를 입덕하실 당신이 챔피언입니다.
G,
지금부터 TRCNG에게
푹 빠져보세요.
에이요.